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강남점 고지은 원장입니다. 쑥뜸과 좌훈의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기본적인 효과는 열자극입니다. 자궁이 따뜻하지가 않아서 뭐 손발이 차서 배가 차서 그래서 임신이 안 되나 봐요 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일 차적으로 선택을 많이 하게 되시는데요. 이것 때문에 착상 실패가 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궁을 일정하게 따뜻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임신 환경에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냥 붙인 핫팩이나 데우는 핫팩으로도 그런 냉기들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괜찮지만, 시험관을 자꾸 실패하거나 이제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분들은 단순한 냉기 이상의 원인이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쑥이라고 하는 약재는 여자한테 좋은 약재입니다. 자궁의 이제 순환을 도와주게 되고, 어혈이라고 하는 찐득찐득한 비정상적인 혈액성 노폐물이 있는데, 특히 자궁이랑 난소 주변으로는 어혈이 잘 쌓이기가 쉽습니다. 이 부분이 자궁 질환이나 난임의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 되고, 이 어혈을 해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궁이 찬 사람들은 생리통이라든지 뭐 생리불순이라든지 생열이 뭐 지저분하다든지 이런 양상이 있을 때 쑥이 완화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훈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는 하나 약재로만 사용하실 수도 있겠네요. 근데 한의원에서 사용할 때는 환자에 따라서 맞춤으로 여러 가지 한약재를 사용한 복합적인 좌훈 약재들의 효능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난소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소의 양기를 북돋아줄 수 있는 약재들로 구성되어 있는 좌훈요법을 사용하게 되고, 착상이 잘 안 되거나 내막이 잘 두터워지지 않거나 혹은 내막의 질이 떨어지는 분들은 자궁 내막 쪽으로 혈류가 잘 공급되고 내막에 도움이 되는 약재들로 구성된 좌훈요법을 진행을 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효능에 대해서 참고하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식 후에는 배아가 열에 약하고 임신 가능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복부에 직접적으로 핫팩을 하거나 쑥뜸을 하거나 주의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주의를 해야 되는 시기와 동시에 또 따뜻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 따뜻함이 진짜 나의 능력으로 따뜻함이 유지되어야 되는 시기여서 사실은 그 전에 준비 기간 동안에 내 스스로의 힘으로 자궁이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착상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일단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러지 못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신 가능성이 있을 때 열자극을 직접적으로 하기 어려울 때는 엉덩이라든지 허벅지 상부 그리고 외음부 쪽 부분까지 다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하의 속옷, 이제 팬티를 입을 때도 배꼽 이상으로 올라오는 길이가 더 좋고, 이제 위에 런닝이라든지 상의 속옷을 입을 때도 너무 짧은 게 아니라 완전히 다 배를 가릴 수 있도록 하는 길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 워머들도 많이 이제 인터넷에서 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는 배 워머를 너무 꽉 끼지 않게끔 착용하셔도 배의 따뜻함을 유지하는 데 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일 차 피검사가 앞두고 있으면 정말 피를 말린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힘든 시기입니다. 그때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어깨가 많이 굳어지고 이제 뒷목 부분은 막 뻣뻣해지면서 이제 머리 쪽까지 통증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 주 뒤쪽 부분부터 시작해서 어깨, 뒷목 부분을 따뜻하게 핫팩 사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쪽 부분은 열자극을 주셔도 돼요. 너무 뜨겁게는 아니고 따뜻한 온도 정도 하셔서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서 굳어지는 이제 어깨와 이제 뒷목 부분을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나 발 쪽, 이제 직접적인 배가 아닌 부위죠. 그쪽의 순환을 위해서 이제 가벼운 족욕이라든지 혹은 이제 발에 이제 신는 형태의 워머 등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뭐 수면 양말도 이제 신고 주무시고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부분 활용도 괜찮습니다. 안정적인 임신의 착상 성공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저도 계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